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복숭아입니다. 네, 그 과일 복숭아요. 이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야기들 속에서 얼마나 복잡하고 또 흥미로운 상징으로 쓰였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질문부터 시작해볼까요? 왜 그렇게 수많은 대서사시들이 하필이면 복숭아로 시작하는 걸까요? 뭐 사과도 있고 배도 있는데 말이죠. 그 이유가 생각보다 훨씬 깊고 정말 재밌습니다. 우선 복숭아 하면 딱 떠오르는 가장 긍정적이고 유명한 이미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굳은 의리와 충절의 약속이죠. 네, 맞습니다. 바로 삼국지의 그 유명한 첫 장면, 도원결의죠. 시대는 후한 말, 세상이 온통 혼란에 빠졌을 때 유비, 관우, 장비 이 세 남제가 활짝 핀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의형제를 맺잖아요. 이 장면이 바로 거대한 이야기의 서막을 여는 정말 중요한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맹세 하나로 복숭아는 그냥 맛있는 과일 그 이상이 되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의리, 또 고결한 단결을 상징하는 아주 이상적인 아이콘으로 딱 자리매김하게 된 거죠. 모든 게 정말 아름답게 시작되는 순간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이 아름다운 상징이 정반대의 의미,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는 교묘한 무기가 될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좀 상상이 안 가시죠? 바로 여기에 이도살삼사라는 아주 오래된 고사가 있습니다. 한자를 그대로 풀면 두 개의 복숭아로 세 명의 장수를 죽인다. 이름부터가 정말 섬뜩하지 않나요? 이 이야기가 복숭아의 어두운 면을 아주 제대로 보여줍니다.
자, 그럼 이제 이야기의 두 번째 막을 열어보겠습니다. 이 복숭아라는 상징이 가진 어둡고 또 치명적인 이면을 본격적으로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보세요. 정말 극명한 대조가 펼쳐지죠. 도원결의에서는 세 영웅이 복숭아 아래서 하나로 똘똘 뭉쳤는데 이도살삼사에서는 힘센 장수 3명이 고작 복숭아 2개 때문에 완전히 갈라섭니다. 충성의 상징이 질투의 도구로 바뀌고 영광스러운 시작이 비극적인 끝으로 추락하는 순간이죠. 완전히 정반대예요. 이 이도삼사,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요. 춘추시대 제나라에 안영이라는 아주 지혜로운 재상이 있었어요. 근데 나라에 공을 세운 장수 3명이 너무 오만방자해져서 골칫거리였던 거죠. 그래서 안영이 꾀를 냅니다. 왕에게 복숭아 딱 2개만 하사하게 하고는 공이 가장 큰 두 사람만 먹으라고 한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이 세 장수는 서로 자기가 공이 더 크다, 내가 더 잘났다 싸우다가 모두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피 한 방울 안 묻히고 3명의 장수를 제거한 정말 무서운 계책이었죠.
아니, 그럼 대체 이 미스터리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어떻게 복숭아 하나에 이런 두 얼굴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요, 동아시아 문화 아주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한 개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핵심 질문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복숭아라는 하나의 상징이 완벽한 형제와 동시에 이렇게 치명적인 배신을 나타낼 수 있는 걸까요? 이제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정답은 바로 도화살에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도화살이라는 게 사람을 확 끌어당기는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뜻하거든요. 근데 이 매력이 때로는 위대한 사랑이나 열정을 만들어내지만 반대로는 파멸을 부르는 아주 위험한 힘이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 개념이 복숭아의 이중성을 설명하는 열쇠인 거죠.
사실 이런 이중성은 여러 곳에서 발견돼요. 복숭아, 정말 달콤하고 탐스러운 과일이지만 어떤 사람들한테는 아주 심각한 알레르기를 일으키잖아요. 또 서유기에서 손오공은 어땠나요? 천도복숭아 훔쳐먹고 불멸의 존재가 되죠. 하지만 제나라의 세 장수는요, 복숭아 때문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결국 복숭아는 인간의 욕망 그 자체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욕망이 창조의 힘이 될지 파괴의 힘이 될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상징인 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복잡한 상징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뭔지 좀 더 넓은 문화적인 의미에서 이야기를 정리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 하나 나옵니다. 뭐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적인 관점이 동아시안 문명이 가진 진짜 규모와 깊이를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하는 맹점을 만든다는 지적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거대해서 오히려 잘 보이지 않게 된다는 거죠.
결국 이 복숭아의 복잡한 양면성은 황해 문명권 그 자체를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는 이걸 그냥 중국 문명 하나로 단순하게 보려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 그 안에는 수많은 민족들이 서로 경쟁하고 또 융합하면서 만들어낸 엄청나게 방대하고 다층적인 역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원결의나 이도살삼사 같은 이야기들은 그냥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선과 악, 창조와 파괴 같은 이런 모순적인 것들을 자연스럽게 끌어안는 아주 심오한 세계관을 들여다볼 수 있는 창문과도 같은 거죠. 이 복잡함이야말로 이 서사들이 가진 진짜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 속에 얼마나 깊고 다양한 의미가 숨어 있는지 조금은 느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잘 안다고 생각했던 다른 이야기들 속에는 또 어떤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